안녕하십니까. 오광국 부동산TV의 오광국입니다. 오늘은 금산군 복수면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으로 전 344제곱미터의 접근성이 좋은 신축 농막 매매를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농막과 접하여 테라스를 설치하였으며 기둥은 빔 100mm, 연결된 부분은 각각 50mm, 벽은 징크 판넬, 지붕 판넬로 시공되었으며 전체적으로 고급 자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광국 부동산TV에서 제공하는 매물은 전속중개 매물입니다. 대전과 가까이 있으며 접근성이 좋은 농막 매매를 지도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안영 IC 차량으로 12분 소요된 위치에 있으며 금산군청 차량으로 21분 소요된 위치에 있습니다. 농협과 마트, 복수면 행정복지센터 차량으로 4분 소요된 위치에 있습니다. 고급 자재로 시공된 농막과 전 매물을 항공사진으로 살펴보면 분홍색 부분 안쪽이 전과 농막 매물입니다. 농막 매물은 가까이 산이 있으며 유등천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한 2차선 도로가 가까이 있어 접근성이 좋으며 2차선 도로에서 차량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토지 이용 계획원으로 전과 농막 매물을 살펴보면 빨간색 부분 안쪽이 매매 물건입니다. 전과 농막 매물은 마을도로, 도로에 이렇게 접해져 있으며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344제곱미터입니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접근성이 좋고 고급 자재로 시공된 농막 매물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